어, 힘들다.
야, 우리 옷 갈아입기 전에 저기 이런 계단에서 좀 사진 좀 찍을까?
아이. 응.
내가 찍어줄게. 서로 찍어주자.
콜. 아, 뭐 화장 제대로 안 못한 것 같은데.
서가지고 몸을 털면서 포즈 두 가지 포즈 이래도 되고, 근데 너무 넓게 포즈하면 잘려요. 요 몸 안에서 포즈 해주세요.
네.
이렇게 아시겠죠?
네. 네.
이랬으면 안 됩니다.
안녕.
또 준하 브이로그임?
아니. <laughs> 안녕.
뭐 할 거임?
아, 나 아이브로우 안 했다.
지현아 씨 수주 가져와. 아, 왜 이렇게 더워? 미나 드디어 미쳤구나.
야, 나 이제 넌 이거 할까? 개식한데 이거.
별로야? 야, 꽃 없으면 막 머리에 꽂고 가라.
야, 내가 꽂자 했는데 네가 안 꽂는다며!
자, 구하러 가자. 장미 하나만 꺾어도 뭐라 안 하지 않을까?
어, 우리 같이 꽂자. 지연아,
야, 여기 거미 많아.
내 뜯어줄까? 그럼 이거를 잠깐만 들고 있어봐요.
저를 위해 장미를 꺾어주시는 수지양.
이게 낫나?
어, 이거 예쁘다.
어, 이게 예쁘다.
잘 나온다. 뽑았어요?
네. 그러면요, 벌레 없고 가시 떼줄게.
벌레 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역시.
빵.
빨간.
뛰어가, 뛰어가!
저쪽으로.
그 다음에 또 한 명 맞아.
얘들아, 줄 서서 빨리.
자, 자기 순서대로 서. 번호 순서대로 서 있자. 다 찍은 사람 올라가고. 아, 이렇게.
이 정도면 됐겠지? 하나, 둘.
아, 이뻐! 나도 찍어줘.
안녕하세요.
신데렐라.
이거 브이로그.
아, 진짜? 아, 녹화가?
네.
사진이 아니고 사진 찍는 줄 알았더니.
언제쯤 할 수 있답니다.
저희는 곧.
미안, 야, 여기. 현재 시각은 10시 37분입니다. 야, 왜 찍어?
아, 진짜 개빠물 같아.
약간
어. 야, 유아인 같다. 베테랑.
아, 너무 웃겨.
나영이니 백스코 가는 거 아니?
야, 진짜 대박이다.
컨셉 확실한 게 저 너무 웃겨.
아, 나 백설공주 애들이랑 사진 찍고 싶어. 나 안 친해.
언니야, 너 말하지 마.
우리 공주들 사진 찍는 거.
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안 돼?
안녕. 반가워요. 저 2학년이에요. 제가 내년에 작살나게 버벅을 찢어주죠.
잘 가. 안녕하세요.
어? 너무 우아한 거 아닙니까?
H.
AD 아니? AD.
아, A.
그래? 진짜 여고생 같은? 아, 맞네, 야. <laughs> 일본 여고생 같다고?
근데 왜 우리는 안
야, 나 다른 애들 인스타 아이디 모르는데 태그 안 해도 되겠지?
아니, 너 홍보 좀 해.
어디다?
어디든.
와, 쉣! 나 수지 샷이다 진짜. 아, 네가 셋이란 건 아니고.
발이 너무 아파.
읽고 있어. 다리 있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목소리 있는 거였어? 아.
응. 생일 축하해. 너 뭐야?
동영상이. <laughs> 이거 써야 알았지?
가로로 찍어야지.
아니야, 가로로 찍고.
야, 찍기도 전에 죽을 것 같은데? 나 지금 맨발 아니면 못 움직이겠어.
밴드? 밴드?
어.
나 밴드 있어.
밴드 두 개만. 고마워. 바꿔줘.
헐, 이 구두신, 아, 맞네. 짠.
<laughs> 수지로 그래. 빨리 인사해. 야, 물 없어? 우린?
받아오자.
너 좀 최고다. 찍으러 갑니다.
너무 떨려요. 이쁘게 나오면 좋겠어요.
어머. 루피.
아니, 저 포즈 어떻게 할지 너무 고민이에요.
야, 그때도 포즈 고민하지 않았냐?
아, 그때도 표정 어떻게 하고 막 어떻게 해야 될지 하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도
포즈 어떻게 할까? 어머, 햇빛.
고민이 되네요, 여러분. 여러분, 근데 댓글 왜 안 달아주세요? 수지가 슬퍼하잖아요. <laughs> 댓글 달아주세요.
보는 사람이 없어요.
보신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자, 1반 저쪽으로 가고, 자, 6반 이리 와. 1반 절로 가. 6반 이리.
어머, 야, 너무 이쁘다, 근데 여기.
오케이.
나오고 싶다던 혜빈이.
안녕하세요. 얼굴 좀 극혐이네. 갈게.
대령아, 너 왜 여기 식혜 먹으러 왔니?
아우, 더워, 근데.
자, 촬영합니다. 하나, 둘. 그대로 계속 촬영합니다. 촬영, 하나, 둘. 공중에서 스마일 한번 해주세요. 그렇지. 수고했어요.
간만에 앞머리 나니까 이상하네. 안녕하세요. 안 먹읍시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생크림 요거트. 제일 좋아해요. 저도 좋아해요. 이거 먹기 싫어. 이거 버섯 아니야? 어? 뭔데 이거? 먹어봐. 먹어봐. 이거 어묵인지 버섯인지 먹어봐. 이 비주얼은 버섯이거든? 아니 그거. 에? 이거 흘려놓고. 나 그럼 오늘 떡볶이만 먹어야겠다.
아, 안 지워져! 어떡해요?
지워지긴 하네. 약간 좀 먼지 묻은 것처럼.
폭로합니다. 담배는 안 돼. 몸에 안 좋아. 무슨 노래인지 알아?
담배는 해로워 아님?
담배는 안 돼. 몸에 해로.
짜자, thank you. 아, 멋있다. 이거 뭔데? 구찌 아니 구찌?
아, 존나 잘생겼다. 너무 멋있다. 어? 나오면
머리카락도 아직 안 났는데 <laughs> 저기 온 전술을.
존나 다리 아프네. 교육청은 들어라. 학교에 에스컬레이터 설치 바라.
아! 어디? 어디? 우리 어딘데? 우리 저기야? 에? 1번. 엥, 뒤로 가?
왜 이러고 있냐? 아니 왜 이러고 있는데?
아 장난 아니 뭔데 이거?
아니 왜 이래?
야, 누구야 이거? 한 명 더 왔다. 누구야?
누구야?
갔나?
왜 이렇게 귀여워?
미쳤지 니가?
얘네들끼리 지금
기만하네.
존나 뭐 한소희랑 지금.
야, 장난 한소희랑 신봉선.
야, 네가 한소희.
네가 한소희.
야, 오마이걸 지우랑.
안녕.
누구지? 김선영이랑 사귄다.
누구랑 사귄다고?
그 여자 개그맨 김선영인가? 주라주라 하는 사람 있잖아.
주라주라? 주라주라?
둘이
안 사람은 댓글 달아주세요.
이렇게 또 학기를 같이.
그러게 어떻게 집을 같이 와. 우리 이렇게 셋이서 다 같이 가는 거 처음인데 진짜.
처음 아이가?
Dancing, dancing that fire, fire. I like to see how you move, darling. Oh, baby, please, you look so flawless. Wanna know all your secrets hiding. I wanna be part of your life, yeah. Let me be something more than.